안녕하세요, 나리아입니다. 아마 아시겠지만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라고 삼 점 오 퍼센트만 down하면 single family house를 구입하실 수 있는 상품이 원래 있습니다. 그런데 다가구 주택을 살 경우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down을 해야 됐었죠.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면 둘, 셋, 네 집이 한 건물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런데 작년 십일월 Fannie Mae, 그러니까 연방주택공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기관에서 아주 솔깃한 대출 상품을 내놓았는데요. 단 오 퍼센트 down payment로 다가구 주택을 구매하거나 refinancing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하우스 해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 처음 집을 산다면 무조건 하겠다는 그것. 간단히 말해서 다세대 주택을 구입한 후 그중 한 유닛에 살면서 다른 유닛을 렌트를 주고 cash flow를 나오게 하는 거죠. 그럼 먼저 간단히 이 대출이 다른 은행에서 주는 상품하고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우선 이 정부 대출의 주요 목표 중 하나가 미국인들이 안전하고 저렴한 주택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낮은 다운페이먼트, 낮은 크레딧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죠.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주택의 상태에 대해서는 훨씬 엄격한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은행에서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들, 뭐 허가 없이 변경된 구조물 등에 대해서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건물에 따라서 loan을 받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seller가 예를 들어서 많은 오퍼를 받았을 때 에프에이치에이 바이어보다 일반은행 대출 바이어의 오퍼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원래는 그런 이유로 차별하는 게 법적으로 안 되는 건데 seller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두 번째, Private Mortgage Insurance에 관한 부분입니다. Down payment를 이십 퍼센트 미만을 할 경우 에프에이치에이 loan, 일반은행 둘 다 피엠아이를 바이어가 구입하길 원하는데요. 자신들의 투자를 보호하는 차원이죠. 일반은행은 이십 퍼센트의 equity가 쌓이면 감정 신청을 해서 바로 없앨 수 있습니다. 에프에이치에이는 좀 더 조건이 복잡하고요. 그 룰도 그때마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그때그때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Upfront Mortgage Insurance Premium을 내야 됩니다. 일반 은행 대출은 그런 게 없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퍼센트 down하고 다가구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면 저라면 무조건 알아봅니다. 지금 못 사는 게 너무 아쉽네요. 좋은 mortgage broker 알아보셔서 잘 상담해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